학교안전공제중앙회가 만든 학생들의 안전을 위한 교육활동 연계 콘텐츠. 오늘의 주제, 기도폐쇄 응급처치. 본 영상은 실제 학교 안전사고 사례를 바탕으로 제작되었으며 안전 마스코트 세입회 설명으로 진행됩니다.
급식으로 견과류가 나온 날, 만약 점심시간에 친구가 고기 반찬을 두고 내기를 하자고 한다면 어떤 내기가 좋을까요? 호두 빠르게 먹기 내기? 아니면 아몬드 던져서 먹기 내기? 뭐가 좋을까? 이 내기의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영상을 통해 확인해 볼게요.
호두 빠르게 먹기 영상.
아, 너무 배고팠는데 잘 됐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고기 반찬.
점심시간. 식판을 든 네잎이 플립의 맞은편에 앉는다.
플립이 고기가 내 것보다 더 많아 보이는데? 더 먹을 방법이 없을까?
뭐야 그 음흉한 눈빛은? 무슨 생각해?
플립아, 너 고기 반찬 좋아하지? 더 먹고 싶지?
그럼 좋아하지. 그럼 네 거 주면 되겠네.
그냥은 안 되지. 우리 내기에서 이긴 사람한테 고기 몰아주기 할까?
좋아. 무슨 내기?
호두 빨리 먹기 내기.
좋아.
반찬으로 나온 호두알.
하나, 둘, 셋 하면 먹는 거야. 하나, 둘, 셋.
플립과 네잎이 양손으로 재빨리 호두를 입에 넣는다. 그런데 그때 목을 잡고 고통스러워하는 네잎.
네이버, 왜 그래? 괜찮아?
호두 빨리 먹기를 하던 네이피, 갑자기 목이 막힌 듯 힘겨워하는데요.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걸까요? 바로 기도가 막혔기 때문입니다.
코와 입에서 폐까지 이어지는 기도.
호두 빠르게 먹기 내기가 이렇게 위험한 줄 모두 상상이나 했나요? 그렇다면 아몬드 던져서 먹기 내기는 안전할까요? 영상을 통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급식실.
아, 너무 배고팠는데 잘 됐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고기 반찬.
네잎이 플립의 맞은편에 앉는다.
플립이 고기가 내 것보다 더 많아 보이는데? 더 먹을 방법이 없을까?
뭐야 그 음흉한 눈빛은? 무슨 생각해?
플립아, 너 고기 반찬 좋아하지? 더 먹고 싶지?
그럼 좋아하지. 그럼 네 거 주면 되겠네.
그냥은 안 되지. 우리 내기에서 이긴 사람한테 고기 몰아주기 할까?
좋아. 무슨 내기?
우리 아몬드 던져서 받아먹는 내기 할래?
좋아.
자신만만한 두 친구.
다섯 개 던져서 입에 더 많이 넣는 사람이 이기는 거다. 하나, 둘, 셋 하면 던지는 거다.
아몬드를 높이 던져 입으로 받아먹기.
하나, 둘, 셋! 아싸, 하나 성공!
네잎이 아몬드를 빠르게 계속 던져 먹는다. 그런데 그때 목을 잡고 고통스러워하는 네잎.
네이버, 왜 그래? 괜찮아?
역시 결과는 같았습니다. 아몬드가 네이피 목에 걸려버리고 말았어요. 이대로 네이피는 무사할 수 있을까요? 그렇다면 네이피를 살리기 위해 기도 폐쇄가 정확히 무엇인지 알아봅시다. 기도 폐쇄란 폐로 통하는 기도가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 부분적 또는 전체적으로 막혀서 일어나는 응급 상황을 말합니다. 4분 안에 음식물이 제거되지 않으면 죽음에 이를 수도 있어요. 기도 폐쇄에는 여러 유형이 있는데요. 가장 흔한 유형은 이물질을 삼키다가 기도가 막히는 경우입니다. 사탕, 고기, 견과류, 떡 등을 먹다가 순간적으로 음식물이 목구멍이 아닌 기도로 넘어가 막혀버리는 것이죠. 나는 아니겠지라 생각하지 말고 음식을 먹을 때 꼭꼭 씹어 먹어야 하고 이물질은 절대 절대 입에 넣으면 안 됩니다. 다음은 사고로 인해 부러진 치아나 출혈 등에 의해 기도가 막히는 경우입니다. 마지막으로 의식이 없을 때 혀가 뒤로 말리거나 구토물에 의해 막히는 경우입니다. 기도 폐쇄의 증상은 부분적인 폐쇄일 경우에는 숨가쁜 증상만 나타날 수 있지만 심한 폐쇄라면 극히 당황하는 모습을 보이며 가장 먼저 목을 움켜쥡니다. 숨소리가 비정상적으로 들리기도 하고 목소리의 변화 혹은 아예 목소리를 내지 못합니다. 그리고 시간이 더 지나면 결국 사망에까지 이르는 것이죠. 이제 기도 폐쇄가 무엇인지 얼마나 무서운지 잘 알겠죠? 이물질이 목에 걸려 기도 폐쇄가 된 친구를 구할 방법 여기 있습니다. 하임리히법 응급처치법만 알고 있으면 문제 없어요. 가장 먼저 119에 신고해야 해요. 다음으론 친구의 등을 5번 강하게 두들겨 기침을 할 수 있게 도와줘야 해요. 하지만 기침이 나오지 않는다면 응급처치를 해야 하는데요. 친구 다리 사이에 한쪽 발을 넣어서 지탱하고 양팔로 친구의 허리를 감싼 다음 나의 한쪽 손을 주먹 쥐고 엄지손가락을 배 쪽으로 둡니다. 다른 손으로 주먹을 감싼 후에 명치와 배꼽 한가운데를 위쪽으로 강하게 5번 올려줍니다. 등 두드리기 5번, 배를 눌러 밀어올리기 5번, 친구 목에 걸린 음식물이 나올 때까지 아니면 119가 도착할 때까지 해줘야 해요. 정말 효과가 있냐고요? 여기 보세요.
네이버! 야, 너 괜찮아? 네이버, 정신 차려봐. 아, 야!
네잎이 쓰러지자 플리피 급히 네잎을 일으켜 앉힌다. 곧이어 뒤에서 두 팔로 배를 감싸고 강하게 밀어올리는 동작을 반복한다.
목에 걸렸던 사탕을 뱉어낸 내 입.
와, 진짜 죽는 줄 알았어. 고마워, 플리바.
이제 괜찮아?
이게 전부 다 세이비 덕분이야. 고마워, 세이바.
학교안전공제중앙회 제작지원 교육부 시도교육청.